자, 또, 또 책 한 권 홍보하자. 어, 슈바르츠가 들려주는 절대부등식 이야기. 어, 이제 삼 학년 투탑 수학인데 제곱수, 제곱수를 왜 배우느냐면 루트 사가 있다 치자. 그럼 여기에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 제곱하고 루트하고 같이 없앨 수 있거든. 그래서 우리가 제곱수를 배우는 거야. 하여튼 루트 안에 제곱수가 있으면 튕겨져 나올 수가 있어. 어, 지수를 떼버리고. 봐봐. 루트 구 같은 경우 요게 삼의 제곱이잖아. 그러면 제곱하고 루트하고 없애가지고 삼으로 나올 수 있거든. 이것 때문에 배우는 거야, 제곱수는. 그래서 제곱수는 많지. 사, 구, 십육, 이십오 등등 있거든. 그까지 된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하나 풀어보자. 문제를 하나 풀어보자. 십구 페이지에 보면 이런 문제가 있다고. 루트 x분의 오십사가 자연수가 되도록 해라 이 말은, 자연수가 된다는 말 어떤 이 안, 이 안 상태가 완전 제곱수가, 아, 제곱수가 돼가지고 튕겨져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라 이 말이야. 자연수가 된다는 말은. 자연수가 된다는 말은. 그러면은 우리가 이 오십사라는 수가 어떠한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가를 소인수분해를 통해서 한번 보면 이렇게 만들 수 있지. 소인수분해 보면 이 곱하기 삼의 삼승이 나와. 오십사는 이 곱하기 삼 삼승인데 이 x가 분모에 있다라는 말은 뭘 뜻하지? 위에 거 제곱수가 안 되는 놈은 없애버려야 되겠지. 그럼 여기 이가 하나 있으면 되고 일 승이니까 제곱이 아니잖아. 그 다음에 이거는 삼의 이 승에다가 삼이 있지. 얘만 없어지면 되거든. 얘만. 요건 제곱수 맞으니까. 그럼 여기 또 삼을 한번 곱해줘. 그럼 우리가 찾고자 하는 x의 값이 육만 되면 요렇게 없어지고 삼 남은 게 요렇게 또 없어지니까 결과적으로 루트 삼의 제곱이 되니까 얘랑 얘 없어져 가지고 답이 삼이 된단 말이지. 그럼 이게 자연수가 맞잖아. 자, 그럼 다시 한번 더 정리하면 여기에 육이라는 숫자가 들어가면 짝짝짝 해가지고 제곱수가 된다는 거지. 그 x의 값은 육이라는 거야. 육. 그래서 답은 삼 번이다. 여기까지.